안녕하세요. 권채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영한사전과 영영사전의 차이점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쉰여덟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뭐 영상은 짧으니까 한번 간단하게만 들어주세요. 영한사전 같은 경우는 단순하고 짧아요. 만약에 영, 그 영단어를 찾으면 뜻이 한 단어로 돼 있잖아요. 그냥 여러분들이 그 많이 공부하시는 그런 영한사전을 말하고요. 영영사전 같은 경우는 그 길고 복잡하고 뜻이 문장으로 설명돼 있어요. 그러니까 가장 큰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어, 영한사전은 단어로, 뜻이 단어로 돼 있고 영영사전 같은 뜻이 문장으로 설명돼 있다는 거. 그러니까 단어냐 문장이냐 이런 큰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